임무 완수.
이게 이렇게 알면 고이는 거 다 쉬워.
어우, 진짜 그럼 거전데? 관중들이 오늘 많아요. 열혈 팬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다음에 이제 물이, 물이 이제 다 차면요. 물이 다 차면 배관에 기름은 없어요. 없는데, 어, 그래서 모래 찌끄레기는 있어요. 모래를 다 끄집어낼 거예요.
음, 모래.
모래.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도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모래를 고여 있는 것들.
어, 조금 있어요. 여기 저기 물 고여 있는데.
네네.
음.
고여 있는 거.
네, 어차피, 어차피 잘해줘야 되니까. 속이러 왔으니까.
음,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음. 자, 이제 물 닦아서.
예, 이게, 이게, 얘는 앞에 타요. 나 옆에.
아, 제일 중요하구나. <laughs>
그래서, 오물 묻으면 냄새 나니까.
네. 그래서, 아, 거기서 다 감는 거구나.
예, 딱 이렇게 닦아서.
네. 소중한 기계, 소중한 관.
예.
아.
이거 한번 끊어주면 삼십만 원. 예.
그렇죠. 그거 새로 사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얘 끊어지면, 아니, 못 이사요.
이어요? 그, 그, 그 롤러, 거기 감기는 거 그대로 다시 다 사야 되는 거니까.
아, 보통 앞에가 꺾어져, 앞에가. 앞에를 많이 쓰니까.
음.
얘 렌지 고장나면 삼백. 예.
야. 그거는 몇 미터 정도 돼요?
이거 삼십 미터야.
그건 삼십 미터.
예, 백 미터.
아까 그건 오십 미터.
예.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배관에 기름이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거야.
네. 네. 네.
배관 모양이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더 많이 이제 된 거죠.
음.
네.
노즐은 그때그때 바꾸시는 거죠?
예, 맞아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작업자가 이제 얘는 아나콘다인데, 자, 예, 좌회전, 우회전 하는 애.
네. 아나콘다. 네.
이렇게 가요.
지가 수압 때문에 가는 거죠? 앞으로 전진하는 거죠?
네.
수압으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뱃머리 같네. 이렇게 이렇게 가네. 수압에.
안 되면 얘가 돌려요.
어,
그럼 얘가 우회전을 해요.
어.
여기서 살짝 꺼내서 살짝 돌려요.
그러면서, 음, 방향을 좀 틀어서.
예, 예, 예. 그래서 사람 너무 많이
또 간다. 오! 어, 대박. 어. 저기 물이 새요, 대표님. 네. 완전히
어, 찌꺼기.
한 번 더 하면 돼요.
어, 와, 이거 뭐, 기가 막히구만.
잡아다녀서 그런가 봐.
모래 같은 거 안 돼요.
어, 이게 모래를 갖다 좀 빼내고. 이거 저, 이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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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우리 선생님.
예.
이게, 여기 다 알고 있구만, 목사님이.
예. 뭐를요? 알고 있어요?
어, 이 하전에.
문제를?
어, 이 문제를 다 똑같은 문제였어.
예.
그래가지고, 저, 이 년에 한 번씩 여기를 이제 해야 된다고만.
예. 예.
음,
예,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어, 계좌, 어, 여기, 어, 계, 계좌번호, 어, 이거 저, 이거, 여기다 빨리 여세요.
근데 뭘 또, 이게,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있죠?
예.
어, 여, 이 번호로, 어, 가만있어 봐.
예.
어디야? 여긴가?
목사님한테.
기업은행이고요.